어, 우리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요한이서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으로 우리가 진리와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방금 짧게 읽었지만 우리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의 성경 중에 한 권의 책을 다 보았습니다. 대단하죠? <laughs> 네, 요한이서의 말씀이죠. 요한이서는 사도 요한이 쓴 편지입니다. 이 짧은 편지에 아주 자주 등장하는 단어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진리와 사랑이라는 대답, 단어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이 진리와 사랑인데요. 오늘 이 진리와 사랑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특별히 바, 어, 사도 요한이 쓴 것처럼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진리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사랑하라는 것과 또 적그리스도를 삼가고 서로 진리와 사랑의 교제를 나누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편지의 수신자는 어, 누구인지가 정확하게 어, 명확하게 나오지는 않지만 어느 부녀와 자녀들에게 쓰여졌습니다. 사실은 어, 교회들이 같이 볼 수 있도록 쓰여졌죠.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인데요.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아멘. 여기에 나오는 장로는 요한을 의미합니다. 장로는 지금으로 보면 목사와 또 장로님들을 다 포함하는 단어입니다. 요한은 어, 이름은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이 부녀와 자녀들을 사랑한다라고 어, 자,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 자신뿐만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가 그렇게 한다, 진리를 아는 모든 자가 이 부녀와 자녀들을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요한 자신도 진리를 아는 사람이고 진리를 아는 모든 사람은 부녀와 자녀들을 사랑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해서 지금 편지를 쓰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진리를 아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진리를 아는 사람들. 진리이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깨닫고 신뢰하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다시요. 진리를 아는 사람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깨닫고 신뢰함으로 믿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인 부녀와 그 자녀들을 사랑하는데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하나님의 자녀들도 그들을 사랑한다라는 말입니다. 왜 사랑하죠? 부녀와 자녀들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일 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자녀, 그의 자녀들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방금도 말했지만 이들은 왜 서로 사랑할까요?
어, 왜 서로 사랑하죠? 다 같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다 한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요한이 사랑하고 또 진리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사랑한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또 길에서 다른 교회 사람들을 만났을 때 신앙을 이야기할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서로에 대한 여러 가지를 나눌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뭐죠? 다 한, 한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형제 자매이기 때문입니다. 네, 묻지 않겠습니다. <laughs> 네, 가까이에 있든 또 멀리에 있든 또 우리가 자주 보든 가끔씩 보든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사랑할 수 있고 또 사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를 형제 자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서로를 형제 자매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로가 형제 자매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절대로 그냥 쉽게 하는 말이 아닙니다. 어, 실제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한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영적인 가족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이 하나 있는데요. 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아멘. 우리가 한 아버지를 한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것은 같은 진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말입니다. 이 진리는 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같은 예수님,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영원히 함께 계시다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한 가족이며 교회는 서로를 사랑하는 겁니다. 이렇게 진리 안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것이 있는데 그것이 삼 절에 나옵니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우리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뭘까요? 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사랑이 은혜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것이 긍휼이죠. 또 우리가 화목하게 된 것이, 이 은혜와 긍휼로 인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것이 우리의 평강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있기 위해서 우리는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있어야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진리를 행하면 행할수록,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우리가 서로 사랑을 실천하면 실천할수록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사랑이 우리에게 더 풍성히 임한다라는 말입니다.
어, 또 진리와 사랑이 조화를 이루어서 함께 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에베소서에서는 이것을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 진리죠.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몸이니 곧 예수 그리스도라. 아멘. 사랑과 진리를 조화롭게 그리고 균형 있게 실천하는 것이 예수님을 닮아, 닮아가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진리와 사랑 중에 진리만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사랑은 없고 진리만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 차가운 사람이겠죠. 어쩌면 말씀을 잣대로 사람들을 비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반대로 사랑만 있다면 어떨까요? 어, 진리, 진리는 없고 사랑만 있다면 모든 사람을 평등하게 사랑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박애주의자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모른 채 사회봉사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거죠. 물론 그것도 귀하지만 성경을 비추어 본다면 그것은 온전한 모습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여기에 이어서 사에서 육 절에서는 요한은 이 균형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하는데요. 특별히 오 절에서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아멘. 어, 요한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서로 사랑하자라고 권면을 합니다. 사랑하라는 계명은 새 계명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왜 그럴까요? 어, 구약에서부터 이미 몸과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라고 이야기했고, 또 신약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의 사랑은 어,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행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한다면 어, 진리에 대한 사랑과 순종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한다면 진리에 대한 사랑과 순종이 필요합니다. 즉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순종이 필요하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없다면 순종은 너무나도 가혹한 의무이고 또 무거운 멍에고 우리에게 짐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진리와 사랑은 함께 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말씀에 순종하도록 만드는 가장 큰 힘이기 때문에 진리와 사랑은 함께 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공동체는 어떤가요? 내가 속한 공동체는 어떤가요? 사랑 없이 말씀과 규율로 서로를 비난하지는 않습니까? 또 진리 없이 방향은, 방향을 잃어버린 그런 사랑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은 연약한 사람을 책망하거나 정죄하지 않고 서로 용납하고 더불어 함께 가게 합니다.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향한 사랑 안에서 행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균형을 깨뜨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미혹하는 자들, 적그리스도입니다. 칠 절에서 십일 절에 요한은 이들을 경고하는데요. 먼저 칠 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 아멘. 우리가 지난주 요한 일서에서도 봤지만 초대교회 시대에 영지주의자라는, 영지주의라는 이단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육체는 악하고 영혼은 선하다라고 믿었던 사람들입니다. 육체를, 어, 심지어는 육체를 신적인 정신을 가두는 감옥이라고 비유할 정도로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들은 신적인 지식을 깨닫는 것이 그들에게 목표였습니다. 이 신적인 지식을 영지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지라는 것은 아주 객관적이기보다 주관적인 개인의 경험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종의 체험과 같은 것이죠. 그러니까 객관적인 성경 말씀에 의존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자신의 내면에 더 집중을 하거나 다른 영적인 존재를 숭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들로부터 천사 숭배나 여러 가지 어, 다른 방향으로 어, 이단들이 발생하게 되었죠. 이들은 예수님의 인성 또한 부인하였습니다. 그것을 가현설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잠깐 몸을, 예수님께서 잠깐 몸을 빌렸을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본질은 육체를 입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런 거죠. 십자가에 달리셨지만 인간의 몸이, 몸으로 오신 게 아니기 때문에 고통을 느끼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온전한 그 고난을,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을 부인하는 거죠. 하나님은 고난과 죽임을 당할 수 없기, 없다라고 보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어, 우리가 말하는 그런 온전한 신성과 예수님의 온전한 신성과 온전한 어, 인성을 가지고 계셨다라는 것과는 다르죠. 어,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영광스러운 몸으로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실 겁니다. 요한은 이 적그리스도를 경계하라고 이야기합니다. 팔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아멘. 어, 미혹하는 자의 그 속임수에 넘어가면 사도들이 가르치고 목양한 것을 다 잃고 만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가 스스로 돌아봐라, 너희가 스스로 지켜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또 요한은 구 절에서 이들은, 이 적그리스도들은 지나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아멘.
어, 이 적그리스도는 진리를 지나쳐 뒤에 두고 예수님의 교훈에 거하지 않는 사람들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요즘 이단의 편지가 집집마다 또 저희 교역자들한테는 메일로 날아오기도 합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저는 뭐 신천지에 뭐 어느 지파에 다니는 집사입니다. 저는 어느 장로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또 말씀을 이곳에서 배우고 이곳에 몸을 담게 되었습니다. 모든 의문점들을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졌던 모든 의문점들이 다 풀렸습니다. 다 해소되었습니다. 쉽고 명확하게 납득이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당신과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어때 보이시나요? 좋아 보이시나요? 어, 마치 자신이 한 발짝 더 나아간 것처럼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어, 오늘 요한이 그 지나쳤다라고 하는 말이 바로 그런 말입니다. 요한도 이단들을 더 나아갔다, 너희가 지나쳤다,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진리는 곱씹지 않고 내 생각과 내가 믿고 싶은 대로 그런 방법을 찾아 지나쳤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단은 하나님을 모시지 않지만, 모시지 못하지만 또 바른 진리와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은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발을 붙였다고 구원이 보장된다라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구원을 얻을 믿음을 가지고 있고 바른 진리 속에서 거하는 자가 구원을 받습니다. 그럼 적그리스도는 우리를, 적그리스도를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디도서에는 한두 번 어, 권면하고 또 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인데요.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아멘. 요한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하지도 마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당시에 이 말을 좀 보면요, 당시에 인사한다라는 말은 그 사람과 교제로 들어간다라는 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순회 교사가 오면은 숙박과 또 식사를 제공하는 그런 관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적그리스도가 왔을 때, 이단들이 왔을 때 너희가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말이죠. 적그리스도가 미혹하는 일은 어, 구원의 길에서 이탈시키려는 사악한 일이기 때문에 거기에 절대 참여하지 말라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당시에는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했다면 요즘은 신성도 부인합니다. 예수님의 기적, 부활을 믿으려고 하지 않죠. 어, 그냥 성자들 중에 한 사람으로 봅니다. 어, 이렇든 저렇든 우리는 그런 미혹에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또 그뿐만일까요? 동성애나 남녀 평등과 같은 단어로 우리를 얼마나 미혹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성을 다르게 이야기를 하죠. 굳이 교회 밖이 아니더라도 교회 안에서도 어, 이런 이단적인 어, 생각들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내 경험을 우시, 우선시하고 내가 믿기 편한 방식으로 또 나만의 예수님을 만들어 간다면 그것 또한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도 이렇게 생각하실 거야 라고 스스로 생각을 하고 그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믿는다면 그것 또한 잘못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진리에 바로 서서 잘 분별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고 요한은 이제 마무리 인사를 하는데요. 어, 여기서 우리는 교회의 교제를 짧지만, 교회에서 행해져야 될 교제를 짧지만 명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인데요. 내가 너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택하심을 받은 내 자매의 자녀들이 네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어, 사단 이 오늘 마지막으로 하는 인사, 사도 요한의 인사가 얼마나 따뜻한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쓸 게 참 많지만 내가 어, 종이와 먹으로 쓰지 않고 오히려 너희를 만나서 얼굴과 얼굴을 맞이하고 이야기하고 싶다라는 거죠. 어, 여러분, 지금 우리로 말하자면 카톡이나 또 온라인도 좋지만 사랑하니까 보고서 만나서 이야기하고 싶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단과 이, 이 가정을 반무하는 이단과 뭐가 다르냐고요? 이단은 자신을 위하는 것이고 사랑은 상대방의 기쁨을 충만하기 위함입니다. 함께 만나서 진리와 사랑의 교제를 나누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정리해 볼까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요한이서의 말씀을 통해서 성도는 진리와 사랑의 균형 잡힌 어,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진리와 사랑 가운데 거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와 긍휼과 평강을 주십니다. 어, 진리를 아는데 사랑이 없는 차가운 신앙이나 사랑은 있는데 진리 없는 그런 방향을 잃은 신앙이 아니라 진리와 사랑의 균형을 이루는 신앙을 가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 안에 스며든 성경의 진리를 비진리로 미혹하는 적그리스도의 계략을 잘 분별하고 우리 안에 하나님 말씀을, 진리를 잘 수호하고 다음 세대에게 잘 전수하는, 또 우리 교회 안에서만 할 수 있는 이 진리와 사랑의 교제를 풍성히 나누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